인천시가 신혼부부를 위해 하루 천 원의 임대료로 주택을 제공하는 천원주택 입주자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첫날부터 수백 명이 몰리며 높은 관심을 보였는데요. 주거 부담을 줄여 정착을 돕는 정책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김혜준 기잡니다.
인천시청에서 시작된 천원주택 예비 입주자 접수 이십 분 만에 이백여 가구가 몰렸습니다. 현장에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신혼부부들이 줄을 이뤘고 임산부와 신생아를 동반한 가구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오는 십사일까지 접수가 진행되는 천원주택은 올해 오백 호가 공급되며 신혼부부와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정과 혼인가구 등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동일 순위 내에서는 가점제를 적용해 최종 선정됩니다. 천원주택의 임대기간은 기본 이 년, 최대 육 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주거 부담을 덜어주는 만큼 이를 발판 삼아 자산을 형성하고 추후 내 집 마련까지 이어지기를 기대하는 예비 입주자들도 많습니다.
아무래도 요즘 일 인당 이제 매달 들어가는 주택 비용이 지금 칠십에서 백삼십 정도까지인데 그걸 이제 매달 삼만 원 정도로 줄인다는 건 큰 메리트인 것 같긴 합니다. 여기서 아무래도 육 년 동안 살면서 이제 적금한 돈으로 이제 추후에 이제 나라에서 추가적 지원을 받아서 이제 다음에 이제 매매로 넘어가는 게 가장 큰 목표긴 합니다.
올해부터 천원주택의 소득 및 자산 기준이 일부 완화되면서 더 많은 신혼부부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맞벌이 부부도 기준을 충족하면 신청할 수 있도록 조정되어 기존보다 완화된 가점 기준이 적용돼 경쟁이 치열했던 지난해보다 더 많은 가구가 혜택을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천원주택 사업은 인천시의 아이플러스 집드림 프로젝트의 핵심 정책으로 인구 감소를 막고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시는 앞서 여러 출산 장려 정책을 추진해왔다고 밝히며 천원주택도 이러한 정책의 연장선에서 주거 안정과 출산 장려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천원주택을 포함한 다양한 신혼부부 지원 정책 덕분에 인천시는 최근 인구 증가율 전국 일 위를 기록하며 수도권 내 인구 유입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착 지원과 지속가능 주거 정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서울경제티비 인천 김혜준입니다.